안녕하세요. 조현식입니다. 오늘도 점심의 말씀 도시락 들으러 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선악과를 먹게 된 이유는 잘못된 정보 때문입니다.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 나눌 때 은혜를 찾고 발견하셔서 소유하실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말씀 본문은 창세기 3장 4절부터 5절입니다. 4절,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아멘. 오늘 선악과를 먹게 된 이유, 그것이 잘못된 정보 때문이다. 이러한 주제로 말씀을 나누도록 할게요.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곳에, 아니 거의 모든 곳에 잘못된 정보가 있습니다. 잘못된 정보를 받아들이면 어떻게 되냐? 먼저 답을 내놓고 여러분들에게 말씀 이어갈게요. 아담과 하와가 잘못된 정보를 뱀으로부터 받아들였기 때문에 죽게 된 것입니다. 사망이 사람 가운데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이 잘못된 정보는 어디에나 있어요. 또한 전문가에게도 있고, 우리가 살고 있는 문화에도 있고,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학문에도 있고, 우리가 다니고 있는 교회 가운데도 있고, 우리가 이 잘못된 정보를 확실하게 분별해서 올바른 신앙생활 할 수 있길 바랍니다. 믿음의 신앙생활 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몇 가지 잘못된 정보들에 대해서 찾아볼 거예요. 잘 한번 들어보시고 생각도 한번 해보실 수 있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나눌 잘못된 정보는 미신문화입니다. 크리스찬이 미신문화에 빠질 수 있나? 이런 생각이 여러분들 가운데 있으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사역자로서 그리고 평범한 한국 이 시민으로서 어딜 가든지 미신문화가 있구나 이걸 느낍니다. 세상에도 있고 교회 가운데도 있어요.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서도 사주팔자를 보고 점을 보고. 그런데 우리가 이런 신앙생활이 아니라 올바른 정보인 하나님 말씀만 받아들이길 바랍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 가운데로 돌아가서 사주팔자, 몇 년에 태어나서 몇 월 몇 시 몇 분, 이 시간을 가지고서 사람의 인생을 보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은 언제 어떻게 태어나서 언제 언제 태어났으니까 이런 인생을 살 거야. 저 사람 언제 어떻게 태어났으니까 이런 인생을 살 거야. 그런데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은 잘못된 정보라는 이야기입니다. 잘못된 정보예요.
우리는 몇 월, 몇 시, 몇 분에 태어났다고 우리 인생이 거기에 따라서 좌지우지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잘못된 정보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하셨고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대로 살아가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으니 우리는 사주팔자나 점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의 영향을 받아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몇 년, 몇 월, 몇 시, 몇 분 이렇게 언제 태어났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내가 얼마나 믿고 있느냐, 이것이 중요합니다. 동양에서는 사주팔자가 있고 서양에서는 타로가 있죠. 그래서 카드를 이렇게 까보면서 이 카드, 이 카드 조합을 해가지고 아, 어떤 운명이군요. 그런데 우린 이런 거에 또 속지 말아야 됩니다. 완전히 잘못된 정보입니다. 우리 인생은 카드 한 장, 카드 두 장에 우리 인생이 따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 카드대로 우리 인생이 진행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 말씀을 믿는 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가 부하게 되고 질병 가운데 있는 사람이 치유받고 믿음 없는 사람이 믿음 갖게 되고 우리의 신앙이 올바른 정보를 받아들이는 신앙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잘못된 정보인 사주팔자나 점이나 타로나 이런 것들에 우리의 인생이 좌지우지 흔들리지 않길 바랍니다. 만약에 그거를 받아들인다면은 아담과 하와가 뱀으로부터 선악과를 먹어도 아무 일 없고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 거야. 이 잘못된 정보를 받아들였을 때 그들의 인생이 잘못된 것처럼 우리가 사주팔자나 점이나 타로를 받아들인다면은 우리 인생이 아담과 하와처럼 고통스럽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잘못된 정보를 분별하고 항상 올바른 정보를 받아들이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좀 가벼운 주제로 얘기를 나눠볼게요. 여행 가다 보면은 고속도로나 뭐 국도가 터널이 나타나잖아요. 많은 방송들에서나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 터널을 지나가는데 숨을 참으면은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이런 사소하지만 작은 것이라도 잘못된 정보를 우리가 받아들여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숨 참고 그 터널 지나간다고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도 응답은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숨 참고 지나간다고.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숨 참고 지나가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우리가 이런 신앙생활, 이런 종교생활, 이런 미신문화 가운데 빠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필요할 때 예수 이름으로 구하면은 우리의 필요를 넉넉히 채워주시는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clears throat> 믿음 말고 다른 것이 필요하다고 하는 종교 행위로부터 우리가 조심해야 됩니다.
믿음 말고 신앙생활 하려면 다른 게 필요해. 이것이 뭐예요? 잘못된 정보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계속 다른 게 필요하다고. 그래서 내가 어떠한 행위도 해야 되고 또 뭐에 참석해야 되고 또 어떻게 살아야 되고. 근데 우리의 신앙생활은 오직 믿음으로만 살아가는 것이지 나의 행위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또 어디는 뭘 또 많이 공부해야 신앙생활 잘한다고. 전혀 아닙니다. 완전한 잘못된 정보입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올바른 정보는, 올바른 하나님 말씀은 오직 믿음입니다. 내 행위로 뭘 어떻게 해서, 내가 3시간 5시간 기도해서 아닙니다. 내가 뭘 열심히 공부를 해서 관련된 학위를 따서 아닙니다. 내가 어떠한 고생을 해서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오직 믿음으로만 신앙생활하는 것이지 내 노력이나 수행이나 고행이나 노력이나 이런 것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우린 신앙생활하면서 말씀을 들을 때도 이게 잘못된 정보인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인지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잘못된 정보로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은 이 정도로 하루에 몇 시간씩은 기도를 해야지 신앙생활 하는 거구나 착각하게 됩니다. 우리가 산에 올라가서 나무 뿌리 정도는 뽑아야지 신앙생활 잘하는 거구나 착각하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은 어떤 행위나 고행이나 수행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말씀을 믿는 믿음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기도 응답은 나 행위가 아니라 오직 믿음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잘못된 정보를 여러분들이 거부하시고 올바른 하나님의 말씀만 수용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말씀 시작하면서 학문 가운데도 있다고 했죠. 전문가라고 그 전문가가 말하는 말이 전부 다 맞는 말은 아닙니다. 사실 우리는 이 세상 과학인 학문에 대해서 아직은 정말 많은 부분을 공부했다고 할지라도 알고 있는 부분이 조금밖에 없습니다. 아주 조그마한 부분만 알고 있으면서 다 아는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떠한 전문가가 말하면 아, 이게 그렇대, 진짜래, 이게 진리래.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공부를 많이 하면 한 사람일수록 뭐가 이렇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럴 가능성이 있다 열어놓는 겁니다. 신학도 그렇고 과학도 그렇고 의학도 그렇고 뭐가 정답이래. 진짜 많이 공부한 사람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아요. 진짜 많이 공부한 사람은 그럴 가능성이 있대, 일리가 있대, 그럴 수 있대. 다 열어놔요. 왜? 무엇 하나가 딱 정답이 아니라 모든 가능성에 대해서 염두하고 생각해보고 또 모든 가능성이 확률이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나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문화 가운데서나 혹은 말씀을 들을 때나 잘못된 정보를 조심하고 올바른 정보만 받아들이는데 집중해 보시길 바랍니다. 세상에 정말 잘못된 정보가 많아요. 그런데 올바른 정보는 정말 소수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이 신앙과 관련된 우리가 잘못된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진리이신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행위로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신앙생활해야 됩니다. 내가 어떤 행위를 해서 착하고 선하고 의롭고 이것이 전혀 아니라 믿었기 때문에 이루을 수 있는 것입니다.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행위, 나의 노력, 나의 종교심 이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잘못된 정보를 다 내팽개치고 오직 잘못된 정보가 아닌 올바른 말씀, 올바른 정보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